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new, new 동료를 소개합니다. 우리 쌍빈.
Hi.
우리, 우리 기관 막내, 막내 우리 쌍빈.
안녕하세요. Yeah.
Cute. 우리 성, 무슨 팀에서 일하고 있죠?
어. 저는 서비스팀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서비스 팀에서 일하고 있어요. 우리 성민쌤께서 무슨 담당이죠?
저는 어르신 담당.
아, 어르신 담당.
에,
무슨 프로그램 하고 있어요?
프로그램 많이 참여해주세요. <laughs> 악기 프로그램도 있고, 운동 프로그램도 있고, 앞으로 더 많이 나올 겁니다.
어, 악기도 있고, 운동도 있고, 더 많이 혹시 준비하고 있는 거 있나요?
음. 스마트,
스마트폰?
<laughs> 진짜 너무 좋더래.
그냥 스마트폰 인기가 많잖아.
어. 지금 문의가 계속 들어오고 있지.
그러니까 수요가 좀 많아.
많아.
그럼 그 돈 내나요?
돈 내요.
돈 내야 돼?
아, 유료 프로그램.
얼마? 얼마?
삼 개월에
삼 개월 조금 비싸긴 하다.
좀 비싸, 스마트폰을.
어, 혹시 서비스팀 하면서 힘든 점 있나요?
힘든 점 없습니다. 우리 팀 최고! 우리 팀장님 최고!
거짓말 할래? 업무를 하면서 힘든 점 말하는 거야.
아, 업무를 하면서 이용자분들이 많이 없는 게 홍보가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업무를 하면서. 아, 아, 조금 이제 신청이 많이 안 들어올 때.
응. 음, 신청이 많이 안 들어.
이 서비스팀이 돈을 많이, 수익이 조, 많이 나면 이제 그 수익으로 더 어려운 분들 많이 도와주실 수, 도와드리고 또 프로그램 질도 많이 높일 수 있으니까 이제 프로그램 팀이 어, 많이 부담이 있을 거야.
음. 음.
알게 모르게. 너무 많아요.
아, 음.
그러니까 이제
다른 팀이 돈이 없다고 할 때마다 아는데
아, 돈이 없다 할 때마다 약간 좀 알게 모르게 스트레스를 받는구나. 우리 제가 돈이 없단 말 되게 많이 <laughs>
<laughs> 오늘도 다섯 번 한 사람.
하면 좋은 점은 또 뭐예요?
이용자분들을, 주민분들을 즐겁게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좀. <laughs>
사례팀에서 일했었잖아요. 전 직장에서.
그쵸, 맞아. 사례팀에서 일했죠.
그 사례팀에서 일하다 갑자기 서비스팀 하면 좀 달라, 이게 너무 다를 것 같아.
아, 너무 달라. 사람씩 사례관리팀에서 만나다가 근데 지금 너무 많은 사람을 만나니까 어 정말 정신이 없더라.
응. 정신.
응.
저번에 한번 보니까 한 명 서 있는데, 성빈쌤이 한 명 이렇게 서 있는데, 한 다섯 명이 이렇게.
응. 그러니까 둘러서 그냥
근데 웃긴 게 서로 하고 싶은 말을 해. 분명히 다, 어, 분명히 이 사람이 다른 사람 얘기하고 있는데, 자기의 할 말을 하셔.
그러니까 다 안 들어. 그냥 그, 맞아.
그래서, 어, 힘들다.
정말 쉽지 않다.
어, 쉽지 않다. 이런 생각. 막내로서 힘든 점은 없어요?
막내로서.
응. 있어?
문땡땡 씨가 <laughs>
아, 문땡땡씨.
문땡땡 씨.
어, 저번에 나왔, 저번 영상에 나왔던 문땡땡씨.
왜 그러시?
이런 발언들.
막내가 해야지를 너무 많이 해.
어, 그런 발언들.
보고 있나?
문땡땡 보고 있나?
있나?
절, 망, 그런 꼰대 같은 거 하지 말라고. 아니, 요즘에 그 면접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성빈쌤만의 면접 팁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아, 면접 팁.
어, 이제 복지관 입사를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와. 음. 아주 초롱초롱한 눈빛과, 초롱초롱한 눈빛과, 여기에서 나의 꿈을 펼치겠다는 그런 포부!
초롱초롱한 눈 펼치겠다는 포부.
이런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전 그걸로 뽑혔다 생각합니다.
포부.
음.
근데 생각보다 그냥 저도 면접 보면서 느꼈던 게 되게 이 인상이라든지, 음, 그리고 음, 되게 열심히 하려는 그런 모습?
맞아. 음, 맞아.
그런 것들을 되게 좋게 봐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진짜 간절한 눈빛이, 간절한 눈빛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게, 제가 여기를 온, 여기를 면접을 보기 전에도 한 두세 번의 면접을 봤었는데, 이제 합격자 명단을 보면은 저랑 같이 면접 봤던 분들이 있었거든요.
간절한 눈빛 중요해. 어, 아, 됐구나.
근데 그분들 공통점이 정말 간절한 눈빛이었어.
어,
간절하게 막, 전 뭐 이거, 이거를 잘하고 여기 기관에서 어떤 것들을 펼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정말 간절하게 말을 했던 사람들이 됐더라고요.
됐구나.
어.
간절한 눈빛 한번 보여줘. 그때 면접 때. <laughs> 너무 간절해. 뽑고 싶어. 간절한 눈빛을 꼭 장착하고 가세요.
아, 간절한 눈빛. 장착.
<clears throat> 입사를 하, 서- 희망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또 잘 다니고 계시는 우리 사회복지사 선후배님들 정말 현장에서 고생 많으시고요.
존경합니다.
존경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